그 다음에 정재격. 정재격은 관을 쫓아가야 되죠. 관 중에도 뭘 쫓아야 돼요? 정관을 쫓아가야 돼요. 상신이 식신입니다. 물론 대체해서 상관을 쓰기도 하는데 원칙으로는 식신이에요. 왜 식신을 쓰냐면은 뭐를 극하라고? 편관을 극하라고. 편관. 안전한 곳으로 나를 데려줄 사람만 따라가라는 얘기예요. 정재격은 관을 쫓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는 건 정관이거든. 근데 편관은 어떻게 해요? 안전하지 않는 곳이죠. 뭔가 이렇게 앞에서 뭔가 이렇게 그 뭐냐 이렇게 뭐죠? 선례가 없고, 그 다음에 뭔가 이게 처음 해보는 거고 어설프고 이렇게 모험이야. 이거는 정재격한테 편관은 모험이야. 불투명한 거예요. 근데 이 정재격이 정관을 쫓아가는 것이 올바르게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포장된 도로를 걸어가라 이런 얘기야. 비포장도는 편관이잖아. 그러니까 나를 금전적인 거, 생활적 안정으로부터 확실하게 지켜줄 사람이 정관이죠. 그러니까 이 정관을 쫓아가야 되는데 이 편관은 극하라고 식신이 상신이에요. 근데 이게 만일에 상관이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편관도 막 들어오죠. 그 편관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정관을 어떻게 합니까? 극하죠. 얘는 극해버리고 얘는 받아들이고 얘는 편관은 수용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돈 잘 버는 남자는 발로 차고 뭐 하는 사람을 찾아? 착하고 그 다음에 인격이 훌륭하고 대신에 돈은 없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남자 선택의 문제고, 정재격이 상관이라는 거는 정관을 극하기 때문에 그거죠. 뭔가 이렇게 옳은 직장, 그 다음에 옳은 선생, 예, 이끌어주는 사람이니까 이런 선생을 못 만나는 거예요. 상관이 있게 되면. 편관은 항상 받아들이잖아. 상관은 편관을 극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 일이 끝이 없어. 정재격은 일하는 사람이잖아. 정재. 일하는 사람인데 상관이 있게 되면은 이 정해진 일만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정관이 뭐죠? 정시에 퇴근하고 우리가 계약한 거잖아. 너는 오늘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에 퇴근해라 이렇게 정해놓은 시간이 있어요. 근데 이 정관을 극해버리니까 퇴근 시간이 어떻게 돼요? 그치? 퇴근 시간이 고무줄이지. 편관으로 가니까 어떻게 돼요? 언제 퇴근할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야근.
일이 언제 끝날지 몰라. 그 다음에 뭐 아무 때나 그냥 휴일도 그냥 콜 하면 나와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부인이다. 식신이 있다. 식신이 있으면은 식구들이 밥 먹는 시간이 정해진 거예요. 그죠? 근데 상관이 있으면은 식구들이 어떻게 됩니까? 관을 극했기 때문에 지멋대로 들어와. 밥을 여러 번 차려야 돼. 각자 먹으라가 아니라 밥을 차려야 되는 거야. 정재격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상관이 있게 되면 일거리가 굉장히 이렇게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 일 저 일 다 해야 돼 그냥. 안 좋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운에서 해석하세요. 운에서. 만일에 정재격도 정관을 쓰고 있는 사주가 상관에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남편이 한눈 팔다. 그죠? 예. 정재격이 나니까 정관은 뭐죠? 내가 모시는 주군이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상관운 때 한눈 팔다. 애가 어떻게 해요? 공부를 안 하다. 예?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됩니까?
내 직장에 문제가 생겨.
그죠? 수입이 불규칙해지다. 예. 이렇게 돼요. 편재격. 편재격은 뭡니까? 이거는. 얘는 상신이 뭐예요? 상관이야. 상신이. 왜 상관일까요? 편재라는 거는 무한하게, 무한 확장이죠. 예, 그냥 막 무한 확장이에요. 넓게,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이게 편재격이야. 그럼 상관이 있게 되면은 이 무한 확장이 잘 됩니다.
외부한테는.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에 반응하라는 얘기야. 여론. 그러니까 유튜브도 보면 편재격 있는 애들이 보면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근데 식신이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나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야. 식신, 내 의도, 내 입맛에 맞는 사람만 들어와라. 상관이 있으니까 아무나 들어와라. 그러면 이제 무한 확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편재격의 상신은 좋은 겁니다. 오히려. 그러면 이럴 때는 주로 이제 무슨 일이 생기느냐? 콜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죠? 취직도 되죠? 취직. 그 다음에 또 이건 남자 같으면 뭐예요? 콜 받았으니까 애인 생기기. 자, 여자 같으면 또 뭐겠어요? 똑같아요. 애인 생기기. 그 다음에 뭐 영업하는 사람 같으면 뭐가 생깁니까? 손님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불러주는 데가 많으니까 일단 러브콜 받는 거야. 좋은 거. 그래서 요거는 편재격의 상신은 좋다. 상관은 좋다. 물론 이제 다른 육신이 또 들어가고 두 개, 세 개가 또 이렇게 서로 믹스 돼가지고 작용이 또 나오겠지만 기본적으로 상관이 딱 들어갔다 그러면 뭐부터 생각해야 되냐면, 아, 정관을 극하는구나. 이거부터 생각하셔야 돼요.